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어지리라. 언제든지 그 수건이 벗어지리라. 아멘. 언제든지 언제든지 주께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어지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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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언제든지 언제든지 아멘.
아멘. 아멘.
당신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제가 이 찬송을 아멘.
수건이 벗어집니다.
이 찬송을 누릴 때 이 말씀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영이 만져졌습니다.
음. 음.
아멘.
언제든지 언제든지 너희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나니.
음. 음. 아멘.
아멘.
이 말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음.
언제든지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아멘.
이 말에 얼마나 그 주님의 얼굴이 우리 가운데 비춰오는지. 특별히 이것은 이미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영 안에는 주님이 와 계십니다.
음. 아멘.
그 영으로. 여기서 특별히 영으로 돌이키란 말이 아니라 이 마음을, 이 마음을 돌이키는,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키는.
음. 마음을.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이번에 영광의 복음의 말씀을 고린도후서에 이 세상시 사람의 생각을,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거듭난 그때 생활 속에서 순간순간 마음을, 주님 어떤 생각이 들 때 주님 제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답답합니다.
음.
그런 이 말씀을 순간순간 이렇게 드리게 될 때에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이 차 타고 오면서 오늘 제가 네 시에 가야 되는데 남은 시간이 여섯 시간, 아, 다섯 시간 반입니다, 주님.
아.
다섯 시간 반을 정말 충분히 누리고 가고 싶습니다. 딱 고백을
음.
네.
드림으로 주님께 돌이켰어요. 그럴 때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 어, 주님과 나와 함께 운전하는 거예요.
음. 음.
그죠?
아멘. 음.
아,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돌이키니까 내, 내 삶이 주님 삶이 되더라고요.
아멘.
운전도 교회 가는 것도 그러면서 마음을 순간순간 내 마음의 생각 이런 것들 돌이켜 마음을 주님께 드릴 때에 주님이 내
음.
아멘.
마음과 합하시고 어떤 신호에 관계없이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내게 자세하게 영이신 그분이 내 마음 안에 내 얼굴 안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이렇게 접촉하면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임재하시는 그분을 뵙는 걸 배웠습니다.
아멘. 음. 음. 아멘.
언제든지 주님께 돌이키기만 하고 언제든지 참말 너무 이렇게 은혜를 누려졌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 이 순간 떡과 잔과 함께 이 안에 실체이신 우리 영안에 오신 이분께로 마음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우리 마음을 받으십시오.
아멘.
우리 마음을 차지해 주십시오.
아멘.
당신이 내 마음을 차지하면 나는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쁩니다.
아멘.
주 만찬에 모여서 함께 나누리니 우리 모두 하나 된 간증하네. 주를 먹고 마시며 주의 축복 누려 여기서 우리 하나 된 증거하네. 주 당신의 지긴 몸 떡으로 먹어 그 유일한 주의 몸 누린다네. 그 상 위에 놓여진 단 하나의 떡은 주께서 우리 한 몸으로 만든 증거. 축복의 잔 마시며 교통 누리네. 그리스도 흘리신 피로 인해 믿음으로 영접해 거듭난 우리들 하나님 앞에 나와 누린다네. 우리들은 외치되 오 할렐루야. 그런 시체가 우리
당신을 비춥니다. 주여 당신을 영광 받으시고 주여 우리를 나오시고 인도하십시오. 주여 우리는 나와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그의 영광스러운 교회. 주 당신의
지키고 떡으로 먹어 그 유일한 주의 몸 우리 안에 그 산 위에 모여진 하나의 것 주께서 우리 한 몸으로 만든 축복의 잠마시며 고통 그리스도 믿음으로 영접해 거듭난 우리들 하나님 함께 우리들은 외치네 오 할렐루야 그런 실제 그 우리 주님은 그의 영광스러운 교회. 우리들은 외치네. 우리들은 외치 오 할렐루야. 그런 실제 그 누림은 은혜 인해 그의 피를 적용해 몸을 누릴 때에 주님은 그의 영광스러운 교회에 얻네. 다시 한번 더 우리는 우리들은 우리들은 외치네 오 할렐루야. 그런 실제 그 누림 은혜이네. 그의 피를 적용해 몸을 누릴 때에 주님은 그의 영광스러운 교회 얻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들은 외치네.
아멘.
오 할렐루야. 그런 실제 누리 은혜 인해 그의 피를 적용해 몸을 누릴 때에
아멘.
아멘.
주님은 그의 영광스러운 교회 얻네.
아멘. 주 만찬 아멘. 축복의 잔 마시며 교통 누리네.
아멘.
그리스도 흘리신 피로 인해 믿음으로 영접해 거듭난 우리들 하나님 앞에 나와 그를 누린다네.
아멘. 아멘.
주를 먹고 마시며 아멘. 주의 축복 누려 여기서 우리 하나 된 것 증거하네.
아멘. 아멘.
어, 이번 주 메시지는 어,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생활하고 봉사함입니다. 우리는 생활하고 봉사함 그러면 이제 봉사 그러면 기존 관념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우리 관념하고 다를 수 있습니다. 봉사는 뭘 하는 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봉사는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안에 사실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실 때 필요에 따라서 그분이 나타나는 것이 봉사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거꾸로 생각합니다. 무엇을 정해놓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회복의 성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고정관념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열심히 하면 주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합니다. 남도 그렇게 생각하고 자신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살아 찬송 받으실 찬송 받으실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이다.
아멘.
찬송 받으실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으로 사는 것이 그분을 사는 것이고 그분을 봉사하는 것이다.
아멘.
찬송 받으실, 저는 찬송 받으실 하나님. 그러면 이번 주 이 말씀을 누렸으면요, 하나님 찬송합니다.
아멘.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멘.
당신은 찬송받기에 합당합니다.
아멘.
왜 이 복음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복음이 어떤 복음입니까? 우리로 하나님 되게 하는, 그분의 신부가 되게 하는, 그분의 아들과 형상과 같아지는 경륜의 복음이고 건강 가르침인데, 이 가르침은 살아계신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종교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습관적인 문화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살아서 부활해 계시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현재적으로 함께 계시는, 살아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것도 영광이 아니라 그냥 그냥 복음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이 단어가 그렇게 무게 있단 말이에요.
아멘.
원래 영광이라는 단어 어느 뜻이요? 무게 있다.
아멘.
그냥 이 영광을 그냥 말하면 안 돼요. 영광 이렇게 너무 무겁잖아요. 네? 저는 가면 갈수록 아, 내가 너무너무 내 지금까지 주님을 따라 사십 년 세월 속에 관습적이고 종교적이고 습관적이고 의례껏 그렇게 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부부 사이에 제일 힘든 게요, 당연히 그렇게 해주는 걸 아는 거. 그거 아주 나쁜 부부 생활이에요. <laughs> 그잖아요. 여기 나 형제님 처음 결혼할 때 신혼부부 계시네. 다 새롭잖아요. 다 고맙잖아요. 다 신선하잖아요. 주님과 우리 사이로. 그걸 이제 첫째가는 사랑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 이 하나만 일주일에 이렇게 먹고 엎드려도요. 아, 이것이 과연 뭘까? 이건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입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의 내용이 실제가 그리스도와 교회입니다.
아멘.
이건 또한 나와 하나님과의 교통의 복음이고 성도들과의 교통의 복음입니다.
아멘.
그걸 알게 될 때 너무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복은 점점 우리의 사역은 그냥 이 아는 말씀 가지고 이제는 안 통하는 시대입니다. 이번 주 총 한 가지 단어 뭐라고? 체험! 경륜은 이상 알고 있느냐? 어, 잘, 잘했어! 더 나아가서 체험이 됐느냐? 어디에서? 집회에서? 일상생활에서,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에서, 자녀 관계에서 경륜이 바닥바닥 움직이고 있느냐? 살아 움직이느냐? 살아계신 하나님, 그럼 경륜도 살아계시고 복음도 살아있고 우리 생활도 살아있고 펑펑펑 그잖아요.
아멘.
오늘 그 말씀이 같습니다.
아멘.
저만 다, 저 아무도 안 일어나 계속합니다. 지금 아무도 다 합니다. 그냥 빨리 일어나세요. 아무나 아무나 막 일어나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오늘 결론, 이 하나님의 경륜의 복음을 믿고 누렸을 때 아침에 깨어나서 제 속에 내 맘속에 있는 참된 이 평화는 누구도 앗아갈 수 없네. 이 복음을 누린 결과는 우리 마음에 행복과 만족과 감사가 우러러 나온다는 것입니다. 에이, 안 일어나시네. 내가 안 일어나시네.
아멘. 어, 저는 오늘 아침에 찬송이 계속 영광 영광 주는 내 생명, 영광의 주가 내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빛나는 주가 내 생명이라는 거죠. 기록된 주가 내 생명이 아니고 실제 빛나서 내 안에 막 운행하시는, 나를, 내, 나의 얼굴을 밝게 빛나게 하시는 그 주가 실제 현재의 나의 생명이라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어, 삼 주간 지금 계속해서 어, 주님께서 이제 개인적으로 훈련시키는 것은 매 순간 주께 말하는 걸 훈련시키고 있어요. 어, 생각이 날 때마다 계속 주님께 가요. 그러니까 아, 이거 왜 이러지라는 딱 생각이 왔을 때 주님 왜 이러지라는 생각이 오네요. 이렇게 계속 가요. 그러니까 모든 감정들, 아, 주님, 장사가 안 될, 안 돼, 어, 장사 왜 이래 안 되지 하는 게 옛날에는 그냥 안 되지 하고 먹어버렸어요. 먹어버렸어요. 아, 네? 먹어버렸어요. <laughs> 그런데 어, 주님께서 계속 이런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은, 우리가 교통을 통해 가르치는 것은 그런 생각이 왔을, 왔을 때 주님 어, 이런 생각, 이 장사가 안 된다는 생각이 왔습니다. 이렇게 그냥 계속 가버려요. 그러니까 매 순간 주께로 돌이켜요.
아멘.
어, 그 결과는 뭐냐면 안에 빛이 굉장히 많아요.
아멘.
조금만 이렇게 멈춰서 묵상하면 어, 새로움이 계속 온다는 거죠.
아멘.
이 자연을 통해서 저는 지금 태양을 볼 때마다 태양이 안 보이고 이렇게 눈 부시면 빛이 있잖아요. 빛을 볼 때마다 이렇게 주의 영광이 늘 나와 함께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항상 있어요. 그러니까 사물을 볼 때도 주님을 계속 향해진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 영광의 복음이 어, 이 실제적인 복음이라는 거죠.
음.
지금은 우리는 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은혜의 복음인데 이거는 기존 깔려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 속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기회가 되면 주님을 전하지만 이 영광의 복음은 우리에게 나타난 복음이라는 거죠.
아멘.
심지어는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복음입니다.
그렇습니다.
몸을 본 이들은 몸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리스도를 본 이들이 그리스도를 맞죠? 너무 기뻐서 이것을 다 주고 싶어요.
아멘.
몸을 본 이들은 몸을 말하고 싶어 죽을 지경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몸이 어떻게 운행되고 이 몸을 어떻게 이 몸 속에 들어가고 이 몸을 어떻게 누리는지 막 말하고 싶어요.
아멘. 아멘.
왜냐하면 이 영광이 몸에 대한 영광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우리 가운데는 몸의 실체가 좀 희미하잖아요. 그래서 이 몸이 어떻게 하면 더 영광스럽게 나타날까를 계속 묻게 되고요.
아멘.
말씀 속에 들어가게 되고 현재 이 사역의 이러한 흐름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는가를 계속해서 지체들과 나눈다는 거죠.
아멘.
왜냐하면 이 영광이 드러나야만 되거든요. 이 영광이 드러날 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왕국이죠.
아멘.
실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이 하나님의 이 신정이죠. 그런데 어, 저희 자매와 어제 저녁에 조금 나눴는데 과연 이 영광을 가리는 것이 무엇인가?
아멘.
이 수건, 우리가 수건이라 하는데 알게 된 게 뭐냐면 우리 자신의 생활 방식, 우리가 살아온 인생이 수건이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특히 오래 살, 살았을수록 이 생활 방식이 수건이었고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고난 가운데 놔두셔야 될 이유가 우리의 생활 방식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활 방식은 단지 주께 돌이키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단지 주께 돌이켜라. 단지 모든 것을 주께 아뢰는 것. 모든 염려를 다 주께 아뢰라. 이게 우리 형제들도 나왔는데 이, 이 말은 모든 염려라는 이 단어가 뭐냐 하면 돌보다하고 똑같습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
음.
네가 네 자신을 돌보고 네가 너의 가족을 돌보고 너 스스로 봉사함으로써 그를 돌보는 모든 것을 주께 맡기라는 거죠.
아멘.
그러면 내가 돌보겠다. 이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오 세븐.
아멘. 오 장 칠 절이죠.
<laughs> 그죠? 아, 그래서 아, 이것이 더 분명해지기 때문에 계속 주께 한다는 거죠. 우리 가족에 대한 염려, 교회에 대한 어떤 염려, 계속 주님 이런 마음이 있고요, 이런 마음이 있고요. 지체가 지금 이게 필요하고요. 계속 그냥 계속 말하게 된다는 거죠.
음.
그럴 때 기름이 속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지금 우리 너무 약해요. 이 몸이 너무 안 나타난다는 거죠. 몸이 나타나면 지금 지체의 얼굴들이 지금 확 빛나야 돼요.
아멘.
사실 여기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 임재떡은 사실 요 자체가 임재떡이 아니라 우리죠, 우리.
아멘.
이 안에 지금 비밀스러운 게 막 뿜어져 나와야 되는데 이게 말은 다 못하겠고 <laughs> 속에서 막 돌고 있고.
음.
그러면 새로운 이들이 왔을 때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찬란하게 빛나는가?
음.
<laughs> 아, 여기 있으니까 뭔가 자기 자신이 막 드러나는 것 같고. 이게 임재떡이라는 거죠.
아멘.
아멘.
주님이 그 떡을 먹으신다는 거죠.
아멘.
그 떡을 먹으면 아버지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지는 아들을 통해서 모든 걸 나타내시는데 지금 그리스도의 몸인 지체들이 지금 막 나타내니까 아버지가 너무 만족스럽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럴 때 우리가 이 찬양을, 아버지 찬양 부를 때 우리는 하늘 위에 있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지금 생활 방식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우리가 배웠던 그 생활 방식, 우리가 뭔가를 위해서 했던 그 생활 방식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뭘 따르냐면 지금 말씀하시는 주님이 비추시는 그것을 단지 말해야 됩니다.
아멘.
이, 이 어제, 어제 형제님이 우리는 나무의 어떤 잎같이, 나무에 잎이 없으면 굉장히 그죠? 가련하죠.
네.
<laughs> 가지만 있으면 가련합니다, 겨울에는. 근데 지체들이 잎의 그 싱그러움을 발하여야 한다는 거죠.
음. 아멘.
우리 안에 있는 작은 그 한마디를 그냥 말해야 됩니다.
아멘.
말하면 막 세, 세상이 탁 나오는 것 같거든요. 교회는 그런 곳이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게 우리의 생활 방식입니다.
아멘.
이게 교회의 봉사의 방식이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다 버리기를 배워야 되고요. 계속해서 돌이키고 지금 일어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헛된 것을 말할 수 있어요. 지체에게 헛된 것을 말하도록 기회를 주지 마십시오. 안에 뭔가 있으면 일어나십시오.
아멘.